자, 그 제가 아끼는 구독자의 어머님이 이 강의를 보면서, 제가 했던 강의를 보면서 아, 저 선생님 카리스마 있다. 어. 그래서 너는 언제 저런 카리스마가 생기니 그랬대요. 오케이? 그래서 그 어머님을 위해서 제가 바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런 얘기를 많이 해. 뭐 저 AURA 있어요? 여러분들? 응. 있어요? 저 카리스마 있어 보여요? 오케이. 아무튼 음. 여러분들 요 저 봐봐. 요 저야 저. 오케이? 저 스물세 살 때. 이때 카리스마 보여요? AURA 있어 보여요? 없죠. 그냥 귀엽게 귀엽기만 했지, 그지요? 님들 저 비씨지 다닐 때도 우리 사수가 그랬었어요. 저 불러 딱 부르더니 You need more presence 이거요. presence가 뭐냐면 AURA야. 카리스마. 어, 왜냐면 저는 그때 한국말도 잘 못해가지고 어, 이러고 또 목소리도 이렇지가 않아. 니마 이거는 제가 키운 목소리예요. 어, 왜냐면 비씨지 다닐 때 클라이언트 쪽에 고객들이 저보다 훨씬 나이 드신 분들인데 그분들을 리드해서 해야 되니까 어떻게 얼굴은 바꿀 수는 없잖아. 저 지금도 오십 살인데 좀 애기같이 보이죠? 그죠? 그땐 더 했어, 니마. 뭔지 알겠죠? 저 꼬맹이가 왜 왔지? 이런 분위기였어요. 그러니까 목소리로, 음, 목소리로 이렇게 제가 잡다 보니까 이렇게 목소리가 그냥 제 목소리가 돼버렸어. 근데 원래는 저 이렇게 막 노래방 같은 데 가고 그러면은 목소리 되게 하이톤이고 가늘어요. 에이, 이런 분위기야. 뭔지 알겠어요? 그래서 이 presence, 어, 이 AURA, 카리스마, 이거는 어떻게 키울 수 있냐. 이거는 그냥 생겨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laughs> 진짜로 유학 갔다 와서 어, 뭐 박사하고 한 직, 처음에는 이제 좀 이게 좀 이제 그렇겠지. 그렇지만은 교수로서 이제 사람들한테도 어, 교수님, 어, 박사님 이런 얘기도 듣다 보고 자기의 그 그거 그 뭐지? 그 일을 잘하면서 자연스럽게 생겨요. 자연스럽게 니마. 어. 이, 이게 동그란 게 이렇게 생겨 aura가. 어. 그래서 저도 어쩔 때는 뭐 심심할 때, 물론 그럴 시간은 별로 없지만 바쁘지만 심심해. 뭔지 알겠죠? <laughs> 그래서 때때로 옛 고객들을 이렇게 좀 찾아볼 때가 있어요. 어머, 완전 달라. 어, 진짜 aura가 보여. 옛날에 꼬맹이 이, 이거하고 달라. 어, 진짜 박사님들이야. 어, 멋있어. 뭔지 알겠죠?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야, 여러분들. 알겠어요? 자연스럽게. 음. 오케이? 저도 항상 이러지 않았어요, 님들. 애기였어, 저도. 진짜로. 오케이. 화이팅!